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 인생은 누구나 어려움을 만납니다. 정신적인 어려움, 또 육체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영적인 어려움, 인간관계의 어려움, 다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의 어려움, 직장, 사업장에서 어려움, 교회에서의 어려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었습니까? 어려움을 만난 거예요. 인간관계가 깨어졌습니까? 어려움을 만난 겁니다. 누군가가 미워졌습니까? 그러면 어려움을 만난 거예요. 화가 났습니까? 어려움을 만난 거예요. 가족 중에 믿지 않는 가족이 있습니까? 어려움을 지금 만나고 있는 거예요. 첫사랑이 식었습니까? 어려움을 만난 거예요. 열정이 식고 감사가 식고 영적 침체에 빠졌다면 어려움을 만난 것이죠. 우리 인생은 다 어려움을 만나는데, 그런데 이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생각하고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명암이 갈라집니다. 신앙의 승패도 여기에서 나지 않나 싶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쓰임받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있어요. 성숙한 사람과 믿음이 약한 사람의 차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큰 그릇과 작은 그릇이 여기에서 결정됩니다. 큰 은혜를 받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여기에서 결정됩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러분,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어려움은 세상 사람들이 당하는 어려움과 좀 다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좀 먼저 이해를 깊이 해야 돼요. 같은 내용이라도 같은 사건이라도 달라요. 예를 들면 사업에 부도가 났습니다. 예를, 예를 들면 그럼 세상 사람들은 그냥 사업이 망한 거예요. 그냥 사업이 한번 망한 겁니다. 그게 뭐 전부겠죠. 근데 그리스도인은 좀 다릅니다. 여러분, 사업이 망해가지고 사업이 부도 나가지고 신학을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 훌륭한 목사가 된 사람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세계적으로도 많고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분들 가운데 이런 분 꽤 됩니다.
여러분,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목회자들 가운데 어려움 당해가지고 그런 사람 많습니다. 의외로 많아요. 폐병이 걸리고 시력을 잃고 낮은 대로 임하소서, 안요한 목사님인가? 그렇죠. 참 나는 그 영화 보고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았는지 모릅니다. 옛날에 그분의 이야기가 영화로도 만들어지고 장애인이 되기도 하고 사기를 당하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사회 부도가 나고 화재가 나고 이런 사건 통해서 목사님이 신학교 가가지고 훌륭한 분 된 많습니다. 우리 교단의 원로 목사님 지금 하늘나라 가셨나? 아마, 아마 그렇게 됐을 거예요. 그 서울의 그 유명한 교회 원로 목사님이셨는데 그분은 신학을 원래 하라고 하나님이 감동을 주셨는데 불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했어요. 국제시장에 큰 이 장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옛날 이야기죠. 지금처럼 이렇게 다 이렇게 뭐 보험이 잘 돼 있고 그런 시대가 아마 아닌 것 같아요. 그 불이 나서 하루아침에 잿더미가 돼버렸어요. 그때 이 목사님이, 그때는 집사님이죠. 한 말이 참 재밌습니다. 주님, 네, 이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님, 네, 이럴 줄 알았습니다. 얼마나 믿음이 좋아요. 세상 사람들이 당하는 어려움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어려움은 같은 사건이라도 해석이 다르고 적용하는 법이 달라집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먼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 뒤에 주님이 계시죠. 주님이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다스리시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이 어려움을 통해서 섭리하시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 불신자가 당하는, 세상 사람들이 당하는 어려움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계획이 있고 뜻이 있고 섭리가 있습니다. 그 어려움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단 말이죠. 때로 회개케 하려고, 때로 깨닫게 하려고, 때로 좀 변화시키려고, 너 좀 변화돼. 사도 바울은 이 어려움을 당한 목적이 뭐냐면 주님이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자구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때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더 큰 어려움을 막기 위해서. 저는 옛날에 <clears throat> 사법고시 시험을 굉장히 많이 쳤어요. 근데 은혜를 받고 딱 일 년, 그때는 성령을 충만히 받고 성령께서 나에게 목회자가 되라고 하는 감동을 사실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랬으면 시험을 포기해야 되잖아요. 그냥 일 년간에 이게 뭐 포기하기도 그렇고 그 시험 준비도 하고 시험 치는데 그때부터 물론 그전에도 뭐 실력이 안 좋았습니다만은 이게 기름 부으심이 없는 거예요. 아, 하여튼 뭐가 안 풀리는 겁니다. 뭐 책을 좀 보려면 책을 잃어버리고, <laughs> 아, 뭘 좀 하려고 하여튼 공부도 안 되고 계속 그런 사건들이 일어났어요. 그 시험을 치는데 여러분 그 시험장에 굉장히 이 분위기가 살벌합니다. 뭐 손에 땀이 나가지고 땀도 닦고 막 긴장이 막 초긴장 상태죠. 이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근데 나는 그때 잠이 오는 겁니다. <laughs> 그 시험장에 잠이 오는 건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아무리 잠을 안 자려고 해도 잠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잤어요. 그 시험 감독관이 와서 깨우면 어젯밤에 또 밤을 새웠구만 하면서 전날 밤에 잠을 자야 돼 하면서 이제 <laughs> 난, 난 전날 밤에 잠 많이 잤어요. 깨우면서 힘내라 그러고 뭐 만져주고, 아, 그런데 계속 계속 그때 이제 어떤 감, 뭐 수면제를 먹은 것도 아닌데 감이 오더라고. 하나님이 막으신 신앙한다고 내가 했는데 <laughs> 그런 제, 제 뭐 자그마한 간증인데, 때로 하나님이 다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때로 어떨 때는 더 큰 어려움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시키려고, 기도응답을 체험케 하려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케 하려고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늘의 지혜를 경험하고, 그래서 큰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더 큰 성숙한 믿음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때로 허락하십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이스라엘의 이 새로운 역사는, 엄청난 이 새로운 역사는 한 가정의 한 여인의 어려움으로부터 출발했어요. 어떤 하나님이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를 승리해 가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답이 나오죠. 어려움을 당할 때 정답이 뭐예요? 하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승리해 가시니까 그 하나님께 나와야 해답을 발견하는 거예요. 왜 이런 어려움이 생기고 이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여튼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이게 정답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주로 이런 내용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려움을 만날 때 어떻게 하나님의 도움을 얻어서 승리했는지를 기록한 내용이 성경의 주된 내용입니다. 가만 보세요. 전부 다 그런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쫙 나오죠. 노아, 에녹부터 쫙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백세의 아들을 얻었고, 믿음으로 홍해를 건넜고, 믿음으로 여리고를 무너뜨렸고, 기생라합은 믿음으로 정탐꾼을 영접했고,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 입을 막기도 하고 불의 세력을 면하기도 하고 칼날을 피하기도 하고 믿음으로 연약한 자가 용감하게 되기도 하고 이방 사람들의 질을 물리치기도 하고 <clears throat> 쭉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도다. 뭐, 뭐 다 똑같다는 거예요. 다 믿음으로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이란 게 뭐예요? 믿음으로 승리했다는 것이 뭐 내가 이렇게 무슨 무슨 이런 물건을 소유하듯이 믿음을 소유했다기보다는 믿음으로 했다는 말은 결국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서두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결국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었고 그에게 나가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성경의 그 핵심이에요. 성경은 이, 이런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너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면 기도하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 대신에 기도하라. 여러분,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가 나오죠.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불의한 재판관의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과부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불의하지만은 도무지 도와줄 것 같지 않는 이 불의한 재판장입니다만은 그, 그 재판장에게 계속 계속 도움을 요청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랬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기도한다는 겁니다. 믿음이 있으면 기도가 간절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한나가 그렇게 기도했죠. 십이 절 보시면, 자, 여러분 십이 절 보세요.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오래란 말이 있죠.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했다. 포도주를 끊으라 그랬습니다. 이 전문가가 옆에서 보니까 여러분, 성전은 항상 불이 켜져 있습니다. 촛대 일곱에 불이 쫙 켜져 있고 환합니다. 정확하게 옆에서 전문가가 보니까 술에 취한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그 술, 포도주를 끊으라고 하니까 여러분, 자 십오 절 보세요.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니라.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너무나 그렇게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던지 엘리 제사장이 술에 취한 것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하기를 하나님 원하신다. 어려움을 당할 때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입을 크게 열어 그럼 내가 채울 거야 그렇게 했는데 내 백성이 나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도가 하나님의 방법인데 이걸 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일 편 십이 절 보면 하나님이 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뭐라 말했냐면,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다. 기도하라고 하니 기도 안 하니까 하나님 그래 그럼 너 한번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임의대로 할 수 있도록, 자기 생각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방법대로 자기 생각대로 한번 더 해봐 그렇게 버려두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안 되죠. 고생합니다. 영육간에 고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을 찾고 믿음을 보이고 기도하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역사가 일어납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깨달음을 얻습니다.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고 그랬죠. 간증이 생기고 신앙이 성장합니다. 성숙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그랬죠. <clears throat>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무조건 그렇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 합력하여 악을 이루는 것도 있어요. 보니까 무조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여러분 하나님을 찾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를 만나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요. 그리고 여러분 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그 앞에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성령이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그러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기도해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어느 목사님이 이 본문 가지고 하도 제가 전도사 때인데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설교하느냐면 한나가 정말 열심히 기도했죠. 오래 막 남이 볼 때 술 취한 것처럼 보일 정도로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만약에 하나님이 한나에게 자녀를 안 주시면 어떻게 되나? 자녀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어떻게 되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그때 전도사 때, 원래 저 전도사 때 좀 교만하거든요. 내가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니 자녀를 주셨는데 안 주면은 뭐 어떻게 되나? 뭐 그런 말 할 필요가 뭐 있나? <laughs> 그런 생각을 내가 했어요. 본문은 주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만약에 안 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어떻게 될까? 이제 그 목사님의 생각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한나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를 이유를 설명해 준다는 겁니다. 그 억울함과 그걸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또 좋지 못한 환경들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아니면 또 한나를 제삼의 방향으로 인도하고 쓰신다는 거예요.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주님은 아니야, 난 널 쓰기, 난, 나는 너를 쓰기를 원해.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것이고, 아, 그렇게 설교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참 그 목사님 통찰이 깊은 분이다. 그런 생각을 제가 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가시 때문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니까 주님이 가시가 있는 게 주님의 뜻이야. 그 주님이 계속 간절히 기도하니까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바울아, 너 가시 괜찮아. 가시 때문에 절대로 너 사역 힘들지 않아? 가시가 너 사역 방해하는 게 아니야. 너가 생각할 때는 방해하는 것 같지만은 아니야. 오히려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것 때문에 머물 수, 머무는 거야. 너 없으면 너 교만해져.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괜찮아. 염려하지 마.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막 지극히 큰 기쁨이 몰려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겠다는 겁니다. 약함이 오히려 강하, 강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기도는 절대로 여러분 공짜가 없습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분의 뜻 가운데 반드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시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원망불평한다든지 자포자기한다든지 세상적인 방법을 쓴다든지 그러면 그 어려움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어려움으로 끝나는 거예요. 어려움에 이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영적 침체가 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기도하지 않으면 바로 그냥 영적 침체가 와요. 여러분, 첫사랑을 많이 잃어버렸죠. 왜 잃어버렸습니까? 거의 대부분 이겁니다. 어려움, 너가 어디서 떨어졌는가를 생각해 보라 그랬죠. <clears throat> 어쩌다가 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는지 거의 대부분 이겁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기도하지 않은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영적 침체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심하면 어려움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전도사 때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 어느 집사님 아들이 있었는데 청년입니다. 이제 막 고등학교 졸업한 청년인데 그 옛날 학생 때 교회 좀 나왔어요. 나왔다고 하던데 교회를 안, 이제 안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나서, 야, 저 교회 좀 나와 하니까, 아, 전도사님 나가긴, 나가야죠. 말로 마지막 좀 나와 하니까, 아, 제가 안 나가도 나는 다 하나님 있습니다. 내가 또 한 번씩 기도도 하고, 어, 그래 또 조금 뭐 마음이 열려 있더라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와야 돼. 말로 마지막 나와 하니까, 전도사님 내가 지금 바쁩니다. 지금 내가 이게 막 바빠가지고 주일날 못 나가는데, 에, 뭐 내가 때가 되면 나갑니다. 난 그래도 내가 믿음은 있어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 그 이제 뭐 그런 종류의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 집사님이 언제부턴가 기도를 안 해. 기도 모임에 전혀 안 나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사님 기도 좀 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들 지금 다 지금 조금만 더 기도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나와서 기도하자니까 이 집사님 하시는 말씀이, 나도 할 만큼 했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지 않더라는 거예요. 내가 볼 때 할 만큼 안 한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하는 게 십분의 일도 안 하는 것 같은데 할 만큼 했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쳤다는 거예요. 포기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야, 근데 내가 집사님이 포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집사님이 그 기도의 끈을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하튼 그렇게 세월이 좀 흘렀어요. 한 일 년 좀 지났나? 내가 또 길 가다가 만났어요. 그, 그 아들을. 만났는데 눈빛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완전히 눈빛이 말입니다. 이 완전히 이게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내가 야, 교회 좀 나와 하니까, 옛날에 얘는 그래도 내가 나가줘야 돼. 딱 손 놓고 말입니다. 나를 참 불쌍하다 이렇게 이런 표정으로 지으면서 그 전도사님도 좀 깨달으셔야 되는데 하면서 내보고 그러는 거예요. 와, 그렇게 사람이 변했어요. 근데 물어보니까 이단에, 이단에 빠져서 이단에. 사입 이단에 빠져가지고 지금 그렇게 하고. 그때 내가 깨달은 거더라고. 그래도 어머니가 기도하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는데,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 나오, 자녀들 교회 안 나오죠. 안 나오는 자, 안 나와도 여러분 레벨이 틀립니다. 종류가 틀려요. 그래서 내 교회는 나가야지 뭐 이런 정도가 있는가 하면 완전히 안티 기독교, 기독교에 대해서 그냥 이빨을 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절에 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종류가 틀립니다. 기도해요. 기도에 하나님이 그래도 붙잡고 언젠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사탄은, 사탄의 공격은 어려움을 주는 게 아닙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사탄의 역사예요.
성경에 여러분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아브라함 기도했습니다. 야곱 얍복강에서 기도했습니다. 그 여러분 그 완전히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기도했단 말이죠. 모세 기도했습니다. 여호수아 그 실패 자리에서 기도했습니다. 사무엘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니까 하늘이 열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 싫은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삼손 부르짖어 죽게 되었을 때 기도하니까 마른 땅에서 샘물이 솟아났습니다. 그 샘물 이름이 엔학고레죠. 한번 따라합니다. 부르짖는 자의 샘. 기드온 기도했습니다. 에스라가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했습니다. 수일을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에스더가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민족이 살아난 거예요. 욥이 기도했습니다. 다윗 말할 필요가 없죠. 수많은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 주야로 기도합니다. 밤낮으로 기도합니다. 종일 기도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바람으로 내 눈이 쇠하여졌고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음으로 내, 내 목이 마릅니다. 그랬습니다. 솔로몬은 일천 번제 드렸습니다. 이사야가 기도했습니다. 예레미야가 기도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 그랬습니다. 그 크고 은밀한 일이 뭡니까? 말로도 알 수 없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나라가, 이 나라의 부흥과 회복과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크고 은밀한 일이에요. 엘리야가 기도했습니다. 비가 왔다 그랬습니다. 엘리사가 기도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모스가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바울, 베드로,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천사가, 천사를 주님이 파송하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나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술이 취할 정도로 기도, 전문가가 옆에서 보니까 술이 취할 정도로 기도했으니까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주십니다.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바꾸는 거예요. 그 사무엘을 또 하나님 앞에 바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너스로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주십니다. 한나가 여러분 만약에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 한많은 여인으로 끝났을 거예요. 그 억울함, 상처, 그 브닌나가, 원래 불이 났듯이 불이 나게 하는 너, 이래가 불이 나라고 그래요.
무자한 그런 옛날 상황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한많은 여인으로 끝났을 거예요. 우울증 와가지고 혈기, 분노, 막 그 어떤 그 억울함을 여러분 어떻게 소화할게? 복수하든지, 안 그러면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그냥 막 뭐, 뭐 그냥 그렇게 하든지 그렇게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한나는 그런 방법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부인 사래가 취했던 그런 방법을 취하지 않았어요. 사래는 열받아가지고 하갈을 쫓아내버리죠. 그런 방법도 취하지 않고, 야곱의 부인들이 취했던 그런 방법도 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단 말이죠. 이게 성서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성경에 주를 이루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크고 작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어려움, 대표적인 어려움이 뭐냐? 영적 침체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영적 침체가 왔습니까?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이유 없는 여러분 인간관계에 오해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그런 여러분 어려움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해결하시고 새로운 길을 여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새로운 길을, 우리의 지각을 넘은 하나님의 지혜로 문제를 해결하시고 오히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이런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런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